늦가기 공무원 자살사건과 관련 유족들이 직장 상사의 괴롭힘과 업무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주장해 감사원과 해당 지자체가 감사에 착수했다. 이십육 일 괴산군 등에 따르면 지난 사 일 오전 괴산읍의 한 원룸에서 A 삼십팔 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 A씨는 다른 직장을 다니다 지난 일월 괴산군청에서 공무원 생활을 시작했다. 원룸에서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 A씨는 청주에서 출퇴근을 하다 사망 일주일 전에 괴산에 원룸을 얻었다. 유족 측은 A씨 휴대폰에 녹음된 친구들과의 통화 내용을 근거로 A씨가 직장 상사 갑질과 과도한 업무 부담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유족에 따르면 A씨는 친구들에게 사람들이 많은 사무실에서 큰 소리로 욕을 자주 먹는다며 고통을 호소했다. 너와 일을 못하겠다며 상사가 질책해 힘들다는 통화도 녹음돼 있다. A씨 매형은 전 직장에서 이무 문제없이 일도 잘하던 사람이 괴산군 발령 한 달여 만에 불면증으로 수면유도제 처방을 받았다. 며 신입 직원이 감당하기 힘든 업무를 주고서 못한다고 혼을 내고 야근도 자주 해 괴로웠던 것 같다. 고 말했다. 유족들은 지난주 감사원에 민원을 제기했다. 괴산군청도 감사에 착수했다. 군청 직원들은 갑질은 없었고 A씨가 힘든 내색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다. 같은 부서에서 일했던 한 직원은 업무를 지시하면서 욕을 한 적이 없다. 며 야근은 부서 특성상 자주 할 수밖에 없다. 고 했다. 항의성 민원에 시달리다 온라인에 신상정보가 공개된 삼십 대 구급 공무원이 숨진 가운데 김포시가 누리꾼들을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서기로 했다. 경기도 김포시는 육 일 온라인 카페 누리꾼들을 경찰에 고발하기로 내부 방침을 정했다고 밝혔다. 시는 현재 자문 변호사와 함께 고발장에 적시할 구체적 혐의를 검토하고 있다. 또 숨진 삼십 대 공무원 A씨를 상대로 작성된 신상정보 공개 글이나 인신공격성 게시글, 민원 전화 통화 내용 등 고발을 위한 증거를 확보했다. 시청 본관 앞에는 고인에게 애도의 뜻을 전하기 위한 추모 공간이 마련돼 오는 십이 일까지 운영된다. 시는 공무원 민원 대응 매뉴얼을 보강하고 트라우마 치료를 위한 심리 상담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등 재발 방지책도 마련할 방침이다. 김병수 김포시장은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불법적이고 악의적인 공격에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며 나아가 강력한 재발 방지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다. 김포시청 공무원 노동조합도 성명서를 내고 개인 신상 좌표 찍기 악성 댓글과 화풀이 민원의 생을 마감한 지금의 상황이 참담하다. 며 노조는 유족의 의견을 존중하며 법적 대응 등 유족의 결정에 따라 시와 힘을 합쳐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A씨는 전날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인천시 서구 도로에 주차된 차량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발견 당시 호흡과 맥박이 없는 상태였으며 차 안에서는 A씨가 극단적 선택을 한 정황이 발견됐다. A씨는 지난달 이십구 일 경기 김포시 한 도로에서 진행된 포트홀 보수 공사와 관련해 차량 정체가 빚어진 것에 대해 최근까지 항의성 민원에 시달렸다.
당시 편도 삼 차로 중 두 개 차로를 통제한 공사로 차량 정체가 빚어지자 당일 오후 아홉 시 사십 분쯤 온라인 카페에 김포한강로가 주차장을 방불케 한다는 글이 게시됐다. 초반에는 A씨를 비난하는 글이 없었으나 한 누리꾼이 공사를 승인한 주무관이 A씨라며 그의 실명과 소속 부서, 직통 전화번호를 공개했고 A씨를 비난하는 글이 빗발쳤다. 해당 누리꾼은 집에서 쉬고 있을 이 사람 멱살 잡고 싶다. 공사 승인하고 집에서 쉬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며 여러 차례 A씨의 신상을 공유했다. 죽어나가는 공무원들. 김포에 이어 또 남양주 공무원 숨진 채 발견. 어머니의 힘들다. 경기 남양주시청 소속 새내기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하고 있다. 이십일 뉴스원에 따르면 하남경찰서는 이날 오전 여덟 시께 하남시 망월동 미사경기장 인근에 주차된 차 안에서 삼십 대 남성 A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고 밝혔다. 타살 등 범죄 혐의점은 없었다. 삼십 대 남성 A씨는 올해 일월 업무를 시작한 경기 남양주시청 소속 구급 공무원으로 밝혀졌다. A씨 어머니가 이날 오전 실종신고를 해 경찰이 추적에 나섰다. 경찰은 A씨가 자정께 자신의 차량을 몰고 나갔다는 가족의 진술을 바탕으로 휴대전화 위치를 추적한 결과 그가 숨진 사실을 확인했다. A씨 어머니는 전날 업무에 대한 고충을 토로했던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파악됐다. 경찰은 구체적 동기를 조사하고 있다. 너무 슬프네요. 공무원 월급 얼마 안 되는데 그냥 그만두시지 그랬어요. 저는 공무원 이번 사직서 냈어요. 일이 안 맞으면 정말 힘들더군요. 지방교육행정 다닐 때 행정실이 지옥 같았죠. 힘들면 쉬시던지 그만두시던지 하세요. 공무원보다 생명이 더 소중하니까요. 당신이 죽으면 슬퍼할 가족, 친지, 동료들을 생각해보세요.